바둑공부방입니다. 오늘 기보 공부 하나 해보겠습니다. 절예정에 올라온 기보인데 끝까지 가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요. 120수까지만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거 중국의 탄젠트라는 그룹에서 하는 거죠. 카운트다운이라는 아이디의 신진서, 괴동의 최정이 둔 바둑입니다. 자, 흑이 신진서고요. 백이 최정입니다. 한큐바둑에서 둔 거고요. 절예가 분석을 해놨습니다. 6집 반에 맞게 승률 정도 가지고 해두었습니다. 절예가 계속 7집 반 덤 세팅이었었는데요. 6집 반 대회는 이제 거기에 맞게 세팅을 다시 기술에 성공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5대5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요. 자, 처음에 굳히고 바로 붙여갑니다. 젖히고 여기는 정석적으로 나오겠네요. 밀고 단수치고 빠지고 위로 뻗고 잡고 꼬부리고 또 잡고요. 일종의 정석이죠. 자, 그 다음 걸치니까 한 칸 거의 뭐 추천수랑 일치하네요. 그 다음에 날짜에 3, 3이 들어갔는데, 자, 승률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 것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저런 거에 다 따지면은 뭐 1시간 넘게 걸리기 때문에 승률 차이가 한 5% 이상만 차이 나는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고요. 놓고, 자, 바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딱히 둘 데가 없어 그런 것 같고요. 자, 뭐 추천수랑 거의 뭐 일치하네요. 자, 따낸 수와 벌린 수, 추천은 여기인데 승률 차이 별로 안 나죠. 넘어가고 있고, 자, 여기 상변과 우변인데요. 역시 뭐 이 정도는 넘어가겠습니다. 2% 차이 나는데. 자, 저기는 저기가 급소의 모양이네요. 들여다보는 수, 자, 추천수는 여기인데요. 차이 별로 안 나죠. 자, 저렇게 받고 귀를 붙였는데요. 역시 큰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계속 이 자리를 좋은 자리를 보고 있네요. 가고 늘고 있겠죠. 아, 빠지네요. 있는 걸 조금 늦게 봤는데 큰 차이 없습니다. 자, 이건 여기서 여기가 추천수가 정확히 일치했고, 자, 여기가 요거는 한 3%, 요거까지는 봐주겠습니다. 조금 더 바짝 오란 얘기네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더 넓게 덮이라는 얘기인데, 아, 요런 건 좀 차이가 났죠. 이건 7%쯤 차이 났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를 한 칸 띄었는데 추천수는 이 장면에서 여기 보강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를 지킨다. 지키고 그 다음에 밀면 젖혀두고요. 끊는 건 버리겠다는 얘기겠네요. 이렇게 버려두고 중앙 보강을 할 때 한 번 더 지킨다. 그러면 이제 뛰어 들어가서 뭐 이 정도는 깨겠죠. 자, 이 그림이 추천수고 이렇게 둬야 된다가 그랬으면 계속 5대5가 유지되는데요. 자, 일단 신진서가 먼저 조금 승률을 깎아 먹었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또 100이 더 깎아 먹네요. <laughs> 바로 백이 다 깎아 먹었네요. 자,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역시 우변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지켰을 때 하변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가 급하다. 바짝 다가가고 흑이 날일자로 나오면 벌려두고 한 칸 튀어나오면 도망 나오고 붙이고 젖히고 뻗고 호구 칠 때 밀어두는, 자, 이런 흐름이 가야 된다. 그런데 지금 하변을 벌려서 다시 또 이번엔 또 흑이 또 앞선을 봐두게 됐습니다. 또 바로 까먹네요. 그래서 여기가 계속 중요하다고 하는데 다 피차 다 포인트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 6% 정도 까먹었는데요. 자, 역시 이 장면에선 여기를 띄어야 된다. 한 칸 띄고 두 칸 띄고 백이 그러면 파고 들어갈 때 이거 받아주네요. 3, 3은 저건 안 받겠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중앙 지키고 붙이고, 자, 이런 그림으로 흘러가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만 실전은 여길 띄었고요. 그 다음 백은 자, 이건 한 줄 빗나가는데 거의 4% 정도 깎았네요. 보겠습니다. 이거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이쪽으로 또 바짝 다가가서 어차피 저쪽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밀었을 때 젖히고 끊고 뻗고, 복잡한 싸움이네요. 이거는 조금 소화하기 힘들겠습니다. 요거보단 곱짝 한 칸 옆으로 두란 얘기였는데요. 자, 이건 큰 차이 없죠. 자, 요것도 차이가 많이 났네요. 10%가 넘게 차이 났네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를 붙였을 때죠. 붙였을 때 이걸 이렇게 밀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가 급소다. 호구 치고 뻗을 때 튀어나오고, 호구 치면 뻗어두고, 급소에 오면 치받아 놓고, 지킬 때 뛰고. 자, 저기는 귀를 틀어 막겠다는 얘기겠네요. 자, 이런 그림이 낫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를 움직여서 된다. 여기 막는 건 이쪽이 너무 약해졌다는 뜻인가 본데요. 백은 그냥 3, 3을 믿고 손을 뺀 것 같은데 이쪽을 튼튼하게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쪽을 튼튼하게 해야 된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쪽을 중요시하다가 백의 승리 깎았고, 자, 요거를 차단을 했는데 이게 잘못된 수로 보고 있네요. 7%. 자, 이 모양에서는 이 돌과 이쪽 연결이 났다는 얘기네요. 고 붙이고 넘어가면 백은 저렇게 넘어가겠죠? 아, 안 넘어가네요. 아, 튼튼하니까 이쪽 넘어가는 것도 클 것 같은데요. 이쪽 3, 3이 비었으니까 그냥 일로 온 것 같습니다. 나가고 그때 이제 이거 움직여 나오고 이런 그림이네요. 자, 여기서 이게 일로 뻗어야 된다. 자, 그 다음 뻗었죠?
일치했고요. 여기 들여다본 수, 이것도 한 5% 까먹었네요. 여기는 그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이쪽에 신경 쓰라는 얘기죠. 치받고 붙이면 양호구, 이건 또 my way네요. 양단수도 안 치고, 어차피 양단 쳐봤자 비싼 모양이 나올 것 같긴 합니다. 돼 있고 이런 식으로 가고 살아두고. 자, 일단 여기가 이쪽을 치받는 게 낫다는 뜻이고, 들여다봤을 때 있지는 않겠죠. 자, 나왔는데요. 이건 큰 차이 없네요. 나와서 끊었겠네요. 큰 차이가 없고, 자, 단수 몬 게 악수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10% 넘게 바뀌었네요. 기불 단수라고 그랬죠. 단수 치지 말아라. 뻗으란 얘기네요. 밀면 젖히고 한 칸 뛸 때 타이타이 붙이고 끊으면 단수 치고 빠질 때 이렇게 밀고 나오고 젖혀두면 그 다음 어떻게 둡니까? 이제 귀로 가나요? 이걸 뻗나요? 어찌됐든 이게 이쪽에 두는 게 102점 거의 자동으로 먹을 수 있겠네요. 이런 그림이 난 건데 단수를 치니까 다시 보강을 해야 되죠. 보강하는 수도 좀 깎았는데요. 이거는 다 치고 먼저 나중에 보강하는 뜻이겠죠. 아무튼 후수가 됐고 흑이 여기를 둘 수 있어서 그런가요? 자, 그렇지만 여기 둔 수를 또 나쁘게 봤네요. 여기를 먼저 둬야 된다는 얘기네요. 보겠습니다. 이게 치고 치고 넘어가는 수가 있죠. 백돌이 넘어가지 않도록 젖히고 백도 젖히고 젖히고 꼬부리고 그리고 3, 3 정도 가는 정도겠죠. 그럼 여기 벌리고 이렇게 두고. 결국 이 두 점 움직이는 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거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한 건데 여기서 이렇게 두면서 승률 다 까먹었네요. 다시 이제 팽팽해졌습니다. 그렇다면 백은 자, 이 수도 그럼 깎았네요. 이 또 인공지능의 강박증 나옵니다. 어딘가 꽂히면 계속 거기만 추천하죠. 보면은 그렇죠. 백은 넘어가는 게 중요한 수죠. 저기를 치고 넘어가 놓고 흑이 여기를 두면은 저렇게 틈새를 보고 두 점 정도는 접수한 거고 좌우변 붙이고 젖히고 여기 조금 더 수습하는 면에 나오겠네요. 자, 백은 넘는 게 중요하고 흑은 차단이 중요하다. 그 뜻인데요. 이렇게 했더니 또 승률이 다시 떨어졌고 백이 41% 떨어졌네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죠. 아까랑 비슷합니다. 여기 차단하라는 얘기인데 차단을 안 하고 그냥 갔더니 한 5% 이상 깎였고 또 마찬가지죠. 지금 여기 둘 때가 아니다. 넘어가라는 얘기죠. 비슷한 내용입니다. 8% 마찬가지죠. 10% 또 마찬가지. 계속 여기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계속 이 상변 넘는 수와 차단수를 서로 손 빼고 있으니까 어딜 두더라도 지금 승률을 깎아먹고 있습니다. 피자 깎아먹으니까 그대로죠. 뭐 똑같네요. 또 6%. 여기는 뭐 너무 큰 자리이기 때문에 막아야 되고 여기는 어쩔 수가 없는데 또다시 여긴 또 여기는 지켜야 되겠죠. 끊기면 큰일 나니까.
큰 차이는 없고요. 결국 이 자리가 흑한테 왔네요. 흑이 와서 승률이 벌써 52, 3%입니다. 그러니까 팽팽하다고 볼 수 있고요. 70수가 넘었는데 아직까지는 바둑이 팽팽합니다. 들여다보고 있고, 이게 딱 이렇게 되는, 행마가 이렇게 되는 자리인가 봅니다. 자, 그래 놓고 3-3 갔는데 3-3을 조금 깎았네요. 이게 미는 수가 더 좋았다는 뜻이네요. 이걸 밀어놓고 3-3 가라는 얘기군요. 네, 조금 수순을 빼먹었다. 다음 흑은 여기 연결해 나오고, 이 단수도 이거 엄청 깎았네요. 15, 14% 깎았는데, 자, 이 모양입니다. 이거 단수 치고 싶은데 이 백이 여기가 좀 이 자리가 좋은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밀고 늘고 젖히고, 그때 이제 흑이 나오면 단수 한방 때리고 지키고 들여다보면 있고 젖히고 뭐 이런 식이 되네요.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단수를 쳤더니 승률이 30%까지 떨어졌고요. 31.7. 살려 나오겠죠? 워낙 여기가 약하기 때문에 이어야 되겠고요. 여기서 꼬부리고 나오니까 이제는 결국 백한테 왔네요. 그렇지만 승률 자체는 백이 좀 나쁩니다. 자, 근데 흑이 여기서 또 다 엄청 까먹었네요. 15.8% 까먹었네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긴 일단 젖혀라는 얘기네요. 여긴 일단 젖혀라는 얘기입니다. 젖히고 이거 교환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간 얘기네요. 그러면 단수 치면 이어주고 호구 칠 때 빵 때릴 수 있네요. 자, 흑은 그럼 백은 여기 연결해야 되겠죠. 전체가 허하니까. 그때 저 교환을 해두고 뭐 끝내두겠네요. 자, 이렇게 했으면 흑의 승률이 68.9였는데 그걸 빼먹고 여기를 단수 치니까 승률이 54 떨어졌는데 과연 백이 받아먹나요? 아, 그렇죠. 이 단수 한 방이 너무 아픈 것 같습니다. 한 방 치고 따야 되겠죠? 아, 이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수, 아, 이 빵 때리는 걸 중요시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선수네요. 그렇죠? 지금 여기 치받는 게 저 사활 때문에 선수 같습니다. 그러면 백이, 흑이 손을 빼지 못하고 이렇게 패를 걸어가네요. 패를 하면서 단수 칠 때 있고, 요 패에 이어두고 이렇게 살 때, 이거 살 때 뭐 다시 패를 따던가 해야 되겠네요. 근데 충분히 여기가 둘 수 있다는 얘기네요. 따는 것 단수 선수, 막는 것도 선수죠? 아닌가요? 막는 선수가 아니구나. 어차피 못 살리네요. 근데 패를 한번 정리하는 게 좋다 이런 뜻인데, 아, 근데 이 뒷부분 패가 걸려 있어서 사람이 수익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일단 여기를 이었는데 있는 순간 승률이 32% 떨어졌고, 호구 친수도 역시 이쪽이 아니고 이쪽이네요. 이것도 17% 차이 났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 저 단수 저 자리가 무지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 나오면 이 교환을 하면서 이어두고 나가고 저기 두면 이건 흑이 완전 좋은 그림 같은데요. 여기도 정리하고 여기도 정리하고. 그런데 실전에는 여기를 먼저 지켰습니다. 그렇다면 백이 결국 저 자리를 백한테 맞았네요. 아, 이게 살아두는 걸로 충분하다고 본 것 같은데 어쨌든 승률은 떨어져서 거의 바둑이 팽팽해졌습니다. 자, 이건 단수까지 이것도, 야, 이것도 엄청나네요. 자, 모양이 단수를 치고 호구도 저쪽으로 양호구네요. 그렇게 치면 있고 치면 여기를 이어버리네요. 단수 때 아예 저쪽으로 가버리고, 이건 뭐 바꿔치기 합니까? 한번 더 가면 이건 백은 이 흑은 잡힌 것 같은데, 이 백도 좀 위험하죠. 거의 잡혔죠. 바꿔치기를 갔으면 47%입니다. 어찌됐든 중요한 거는 여기 단수를 치고 이쪽이 아니라 호구도 이쪽으로 고쳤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승률이 또 팍 떨어졌고, 이건 뭡니까? 승률이 30%, 반토막이 넘게 떨어졌네요. 36.87%가 떨어졌네요. 신진서가 이런 실수합니까? 여기서 저기를 들여다보고 이럴 때 여기를 끊어야 된다. 단수 치고 여기 살려오면 이렇게 패를 들어가서 이 패를 지금 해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흑은 이 패를 결행하면서 처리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도망행만 갔더니 갑자기 바둑이 역전이 됐습니다. 흑의 승률이 30%가 떨어졌네요. 최정이 70%가 됐고, 근데 그걸 또 바로 까먹네요. 이게 얼마입니까? 20% 차이 났는데, 여기는 지금 여기를 찝어서 이 저교한 후에 있게 하고 단수 치고, 그리고 여기 지금 연결해 놓은 얘기군요. 튼하게 해놓고, 그러면 그렇죠. 이렇게 놓을 때 그 다음에 궁금하긴 합니다. 어차피 끊어지긴 하는데 해놓고 단수 치고 이럴 때 오히려 패를 들어가나요? 역으로? 조금 어렵습니다. <laughs> 자, 이거 뭐 판단 내리기 힘드네요. 어쨌든 그렇지만 여기가 굉장히 승률차가 컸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뭐 판단하기 어렵죠. 이것도 충분한 수 같은데 승률을 확 깎아 먹었습니다. 다시 5대5가 됐고, 아니, 봤죠 지금? 그 다음 나가고 단수 칠 때 단수 친 수도 뭐 이건 비슷하고 다 돌려치고요. 돌려치고, 잠깐 여기 승률 차이가 났나요? 빠지는 걸 조금 좋게 봤네요. 자, 여기는 그냥 빠져놓고 들어오면 패 들어오면 때리고 끼울 백감에 손을 빼버리는군요. 패소하고 연결하고 단수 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서로 그냥 무난하게 정리할 수 있다. 이러면 5대 5인데 100이 조금 높은 거죠. 55. 근데 단수 치면서 진짜 5대 5가 됐고, 여기서 있는 수가 또 엄청나게 깎아먹었네요. 이 있는 수가 안 좋다. 이을 때가 아니다는 얘기네요. 저기를 항상 저쪽에 노림수가 있어야 되고, 백도 여기 어딘가 여기든 여기든 이어야 되겠죠. 이었을 때 단수를 치면, 자, 손을 빼고 오른쪽을 접수하면 치고 때, 일단 여기 한 칸 띄면서 뭐 놓고 호구 치고 뭐 이렇게 비비겠네요. 아무튼 근데 흑도 근데 이런 식으로 둬야 된다는 얘기겠죠. 지금 여기가 이 가운데 백도 지금 완전히 너덜너덜해져서 이거 뭐 꼭 백이 좋다는 말을 할 수 없겠는데요. 팽팽하다고 본 거죠, 이 그림을. 그런데 실전에 여기를 이어서 또 흑의 승률이 팍 떨어졌습니다. 38%. 자, 백은 여기 있고요. 끊었고 여기까지 추천수 대줬습니다. 여기서 또 127% 날렸네요. 여기를 이제 지금 집었는데 지금 거길 집을 때가 아니죠. 여기 연결 크게 연결해야 되고 잘못 집은 것 같네요. 저기 두면 호구 치고 저렇게 되면 선수 교환을 하는데 이거 파고 들어오네요. 그럼 맞고 칠 때 단수 치면서 귀에서 이거 뭐죠? 이거 수상전이 되나요? 여기 그냥 들어오면 어떻게 되지? 들어오면 유가무가 비슷한가요? 이 다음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이쪽은 둘은 빅 정도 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처리가 될까요? 좀 애매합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여기를 집어서 여기를 이어줄 거라 생각한 모양인데요. 여기 있는 밥은 없죠. 여기 하면서 바둑이 갑자기 흑의 승률이 다시 55 이상으로 왔고, 아직까지 팽팽한데요. 자, 단수 이거는 뭐 선수니까 넘어가고요. 찝고 흑도 있는 게 좀 낫다고 보네요. 이 정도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도 100이, 여기서 이제 거의 패착급이 나왔네요. 여기를 이은 게 잘못이다. 여기서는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뚫고 나와서 이렇게 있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다, 요거는 뭐 놓고요. 이을 때 있고, 자, 이렇게 뒤를 조일 수 있는 거죠. 네 점을 잡히긴 했지만 여기를 깔끔하게 조여 놓으면 백돌이 아니가 안전할 것 같은데 여기 또 끊겨 있고, 그런데 여기를 먼저 두니까 흑이 여기를 잇고요. 아까 같이 그렇게 깔끔한 모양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를, 아이고, 여기서 완전히 망했네요. 이쪽을 이어서 망했습니다. 일단 여기를 끊어서 뒷맛을 없애 놓으면 이 단수 칠 때 이거 있는 건 좀 나와서 끊기니까 무리라고 보고 여기를 가고 지켜놓고 이게 끝내기를 하네요.
자, 이렇게까지 왔네요. 자, 이렇게 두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불리하지만 둘 수 있는 바둑은 유지할 수 있는데, 여기서 갑자기 여기를 이어서 승률이 한 자릿수가 됐습니다. 흑이 이제 거기를 이어버리니까 이들이 다 연결됐네요. 이들이 좀 약점이 있어야 이들 수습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이게 너무 튼튼하게 연결됐습니다. 그래서는 요 돌이 일방적으로 쫓기게 되겠네요. 여기서 바둑이 거의 끝난 것 같다고 끝난 걸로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집을 챙기고 갔고요. 아, 이런 수도 있습니까? 막 지저분하게 붙이고 붙이고 하는 변화네요. 한번 볼까요? 그냥 붙이고 젖히고 뛰고 나와서 일종의 맥점 퍼레이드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적당히 수습하는 모양인데요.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 자, 여기를 두니까 치받고 빠지는 정도도 괜찮다고 했는데 더 승률 더 올려줬네요. 이게 지금 이 돌이 지금 굉장히 약한 돌이어서 굉장히 헤맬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안 받을 수는 없고요. 계속 잽을 날린 후에 공격을 갑니다. 자, 날일자보다는 이게 튼튼하게 가는 게 낫다고 하는 것 같고요. 자, 뚫고 나와서 어떻게 잡히진 않겠죠. 어떻게 꾸역꾸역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미 지금 바둑이 흑한테 많이 기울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흑의 승률이 90%입니다. 백집이 여기가 좀 튼튼하게 챙겼긴 했는데 여기 흑집이 너무 많이 들어간 데다가 이게 너무 튼튼해져서 이쪽이 쭉 뚫리겠죠. 자, 이렇게 해서 120수까지 봤습니다. 자, 이 다음 기본은 뭐 어디든지 구할 수 있으니까 뭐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고요. 자, 120수 공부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번만 조금 빠른 속도로 한번 놔보고 보겠습니다. 자, 자동으로 한번 쭉 보고 여기, 여기, 그 다음에 고치고 붙이고, 여기 정석 밀고 단수 치고 빠질 때 빠지고 놓고 구부리고 잡고 날일자 여기 들여다보고 있고 여기 그 다음에 저기 놓고 바로 귀를 결행했죠. 자, 큰 차이는 없었고요. 여기도 큰 차이 없었고, 문제가 됐던 첫 번째 지점이 여기가 좀 문제가 됐었죠. 이쪽이 급했었는데 서로 썼고, 단수 친수가 안 좋았고, 그리고 이 부분은 피착에서 넘어갔어야 되는데 서로 안 넘어갔죠. 백이 안 넘어간 거, 흑이 빨리 차단 안 한 거, 거기서 이제 뭔가 계속 포인트가 있었고, 그리고 이 부분에서도 조금 승률 차이가 있었고요. 여기를 꼬부림 당해서는 바둑이 불리해진 것 같습니다. 흑이 백이 많이 불리해졌죠. 자, 나머지는 쭉 보면 되겠을 것 같습니다. 자, 이 120수 기보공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포석에서 70수에서 끝내기는 이제 포석 쪽은 그쪽만 보고 조금 더 궁금한 바둑은 한 요 정도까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건 뒤까지 보겠는데요. 근데 뒤까지 가면 거의 1시간이 넘어가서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일단 120수 정도에서 끊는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